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플레르TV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우리 꽃님들 안녕하세요. 저는 엄마 플레르라고 하고요. 제 옆에는 제 딸인 수지가 있는데요. 수지야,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. 저는 뚜지입니다. 그렇지. <laughs> 이제 제법 말도 잘하네, 우리 수지. 수지야, 그러면 우리 오랜만에 할머니, 할아버지 댁에 놀러 갈까? 가만히 있어보자. 내 남동생도 온다고 했는데 어디 한번 전화나 해볼까? 또도도도도도도. 어, 레나마 누난데 너 몇 시에 올 거야? 어, 누나, 나 좀 빨리 도착할 것 같은데 수지도 같이 오는 거 맞지? 당연하지. 다들 수지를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데. 아무튼 알겠어. 그러면 나도 이제 수지랑 나가야 되겠다. 뚝. 우리 수지 그러면 엄마랑 한번 나가볼까? <laughs> 자, 이리 와. 음, 오랜만에 할머니, 할아버지랑 삼촌까지 보겠네, 우리 수지. 아빠도 같이 가면 좋을 텐데. 그러게 말이야. 아빠가 너무 바쁘셔서. <laughs> 그래도 다음 주에 또 가기로 했으니까 뭐. 자, 그럼 얼른 가보자, 우리 수지. 가만히 있자. 가면서 뭐 좀 사갈까? 음, 마트에 들려서 먹을 거라도 좀 사가야 되겠다. <gasps> 어머, 여기 언제 이렇게 놀이동산이 생겼어? 엄마, 뚜지, 회전, 회전. 음, 뭐라고 수지야? 회- 회전, 아, 혹시 너 저 회전목마 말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, 저번에 한번 타보고 또 중독됐구나. 우리 수지는 중독이 참 잘 돼. 아니야, 뚜지, 이제 언니라서 안 타. 뭐라고? 언니라서 안 탄다고? <laughs> 그런 게 어딨어. 아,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수지가 떼쓰지 않았으니까 엄마가 특별히 회전목마 태워준다. <laughs> 대신 회전목마만 타고 바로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가자. 알았지? 아이고, 수지 데리고 오느라 아주 고생했어. 우리 수지 할미 오랜만에 보지? 응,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그치. 우리 수지가 할머니, 할아버지, 삼촌 엄청 보고 싶었다고 맨날 맨날 얘기했었어. 수지 할머니, 할아버지 댁 오니까 어때? 너무너무 좋지? 뚜지 좋아. 역시 오길 잘했어. <laughs> 근데 이거 무슨 냄새야? 아, 담배 냄새. 아이 참. 아빠. 아휴, 또 담배. 담배 이제 좀 끊어요. 몸에도 안 좋은데. 이분은 나의 아버지이자 내 딸인 수지의 할아버지인데 아직도 이렇게 담배를 피우신다니까. 으이, 그러게 말이야. 그 영감탱이 내가 어, 담배 끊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절대 말을 안 들어.
아버지, 이제 진짜 건강 챙기셔야 돼요. 얼른 담배 끊으세요. 우리 가족이 이렇게 얘기를 해도 우리 아버지는 절대 들으시질 않지.
그 상관하지 마. 그 담배는 끊을 수가 없어.
아버지도 참 끊을 수 없다니요. 아버지가 끊으려고 안 하니까 못 끊으시는 거죠.
다들 나한테 관심이 너무 많아.
하긴 우리 아버지를 누가 말려. 어, 혹시 수지라면, 저 수지야, 삼촌한테 한번 와봐.
알겠어, 삼촌.
수지, 네가 할아버지한테 가서 할아버지 담배는 몸에 안 좋으니까 안 피우면 안 될까요? 라고 한번 해볼래?
아. 할아버지, 담배는 몸에 안 좋지. 에이, 뭐 안 좋다고 하니까 뭐 안 좋겠지. 그러면 할아버지 담배 끊어야 되겠지. 이제 못 끊어. 이미 중독됐어. 할아버지, 나도 어렸을 때 뽀로로한테 중독됐었거든. 근데 마음 딱 먹으니까 끊을 수 있었어. 에이, 뭐라고? 요 녀석이 참. <laughs>
<laughs> 맞아, 우리 수지 뽀로로한테 완전 중독됐었는데. <laughs> 진짜 마음 딱 먹으니까 우리 수지도 뽀로로 끊을 수 있었지. <laughs>
아이고, 그 뽀로로 끊기가 그렇게 힘들다던데 우리 수지 역시 대단해. 그 이 영감도 그 담배 얼른 끊어야 될 텐데 참. 어이, 뭐 그러면 뭐 그 담배 한번 끊어보도록 노력은 해볼게, 수지야.
우와, 아빠 진짜예요? <laughs> 우리 가족이 그렇게 얘기해도 절대 담배 끊겠다는 말 한 번도 하지 않으셨던 우리 아빠인데. <laughs> 우리 수지가 역시 대단해. 어, 어느새 담뱃불도 끄셨네. <laughs> 역시 우리 수지 똑똑해.
할아버지, 오래오래 행복하게 수지랑 살아요. 아이고, 그래, 이 할아버지는 우리 수지밖에 없다. <laughs>